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폐막식 진행 맡은 아나운서 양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대단히 반갑습니다. 청도 하면 정말 유명한 것들이 참 많죠. 앞서 저희가 극을 통해서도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만 인구 사만의 소도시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자랑거리가 너무나 많습니다. 어, 천혜 자연환경은 물론이고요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씨 없는 감, 청도 반시가 유명하고 그리고 청도하면 소싸움의 고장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오늘 극으로 만나본 새마을 운동의 발상지 잘 살아보세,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코미디 특별시라고까지 얘기할 정도로 코미디의 고장이기도 합니다. 그만큼 웃음이 넘치고 인심 좋은 고장이다, 이렇게 봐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특히나 청도 반시축제는 청도의 명품, 특산품인 씨 없는 감 청도 반시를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이천육 년부터 매월 감이 열리는 이 시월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. 올해는 특히 주홍빛 청도 식후경이라는 주제로 청도 국민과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과 청도 반시를 맛볼 수 있는 축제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. 어떻게 즐겁게 즐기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그렇다면 오늘 마지막 폐막식까지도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공식 행사는 최대한 간단하게 해서 좀 빠르게 진행을 하고 퍼포먼스까지 마무리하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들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축하 공연 무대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누가 오시나요? 장민호 씨만 와요? 또 누가 와요? 홍지훈 씨, 그리고요 곽지은 씨 무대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